안녕하세요. 주식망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편안하면서도 재밌는 그런 소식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의 소비 지출 내역이 이렇대요. 들어보세요. 왓챠플레이 7,900원, 밀리의 서재 9,900원, 슈퍼클럽 9,900원, 로켓와우 2,900원, 넷플릭스 9,500원. 이걸 듣고 한 번에 다 이해하신 분 계신가요? 저도 <laughs> 한두 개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이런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왓챠플레이는 영화나 드라마를 구독하는 서비스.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미국 거면 왓챠플레이는 우리나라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밀리의 서재는 전자책, 인터넷으로 책 보는 거, 이북 서비스. 그다음에 슈퍼클럽은 배달클럽 여기요. 이거에 이제 구독 서비스. 로켓와우는 쿠팡의 구독 서비스. 그리고 넷플릭스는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고요. 이렇게 젊은 친구들의 소비 패턴이 매월 10,000원이 안 되지만 이런 구독경제 플랫폼과 관련된 업체들한테 꾸준히 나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좀 놀랬어요. 좀 더 연세가 있으시다면 내 자식에게 내가 주는 용돈이 이렇게 이런 곳에 쓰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놀랬는데 이게 시작인 것 같아요. 공유경제, 우리가 소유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빌려 쓰고 새로운 게 나오면 다시 반납하면서 새로운 걸 빌려 쓰는 이런 공유경제가 우리가 기존에는 정수기나 이런 거였지만 이제는 침대도 빌려 쓰고 오피스도 위워크 있었고 그다음에 집도 공유경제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1인 가구. 그리고 몇 년 혹은 몇십 년 지나면 자동차도 더 이상 구매하지 않겠다, 않을 수도 있다라는 추측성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미국뿐만이 아니라 구독경제가 알게 모르게 우리나라 실생활에서도 이렇게 많이 녹여져서 구독경제와 관련된 회사들도 스타트업으로 많이 있는 거였어요. 아하, 이런 변화의 흐름이 있었구나. 굉장히 좀 실질적으로 이렇게 월 10,000원 안 되는 돈으로 나도 이렇게 지출을 하고 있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회사는 리디북스라고 하는 전자책 구독 서비스 업체고요. 이런 리디북스 같은 경우가 최근에 좀 핫한 기업으로 꼽히고 있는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최근에 기업 가치를 7천억 원 정도로 평가받으면서 내년에 주식시장에 상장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오호라, 비상장인데 내년에 상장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이런 구독경제 서비스 업체의 하나인 전자책 시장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 중에 한 놈이 내년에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과연 기존에 상장해 있는 업체는 누가 있을까라고 본다면 YES24 정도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럼 YES24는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 이런 부분으로 얘기를 풀어보려고요.
우리가 주식을 매매할 때 사실 가장 흔한 어떤 패턴이기도 하지만 가장 그래도 일반적으로 수익률을 가져줬던 그런 재료성 매매예요. 이런 비상장 업체와 관련된 일정 매매가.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비상장 업체 중에 괜찮은 업체가 하나 있는데 그 업체가 새로 상장을 한대. 근데 지금 주식시장에 상장해 있는 업체가 그렇다면 어떤 평가를 받을까? 이 비상장 업체가 상장하는 일정이 생기기 그날 전까지 사실은 기존에 이미 상장해 있는 업체는 이 업체랑 같이 재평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사실 작년에 전기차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제반 여건이 좋기도 했지만 사실은 주가 상승률이 더 클 수 있었던 거는 중국의 배터리 업체인 CATL이 어마어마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작년에 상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관련 뉴스가 계속 보도되면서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도 나름 어떤 재평가를 받으면서 더 주가가 오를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면 비상장 업체 상장? 관련주는 뭐가 있지? 이렇게 한번 짚어보는 거는 사실 좀 투자에 있어서 가장 좋은 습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리디북스라는 회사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자책 회사예요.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책을 읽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매월 얼마씩 결제해서 본다. 전자책 관련 서비스 중에서 가장 먼저 선점을 한 업체고요. 점유율 1위 업체입니다. 현재 회원수가 380만 명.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대표가 역시 좀 난놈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08년도에 강남의 오피스텔에서 창업을 했대요. 1억 원으로. 근데 그게 지금 2019년에 7천억 원 value를 갖게 된 거예요. 7,000배. 나는 뭐 했나 <laughs> 싶긴 하지만 <laughs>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리고 또 나라에서 스타트업 관련된 이런 비상장 회사들에게 투자 여건을 많이 긍정적으로 마련해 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 회사도 지금 현재 굉장히 뜨고 있는 핫한 회사여서 신용보증기금에서 뭐 혁신의 아이콘으로 성장되면서 100억 원의 총알도 최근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진짜 주목하게 된 뉴스는 내년에 상장 준비를 하기 위해서 최근에 pre IPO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뉴스였어요. 그 pre IPO라고 하는 거는 본격적으로 주식시장에 상장하기 전에 투자 유치를 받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상장을 하게 되면 저희 같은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 막 클릭하면서 이제 사실은 그 회사의 지분을 많이 이제 갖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전에 좀 이제 묵직한 돈들은 미리 이렇게 투자 유치를 받아두는 거죠. 근데 그게 되게 잘 됐다. 요런 뉴스였어요.
그리고 작년에 매출액이 한 800억 원 정도 안 나왔고 재무제표를 보니까 한 2년 정도 계속 영업이익 적자 상태. 뭐 스타트업 회사고 성장성과 확장성에 대한 베팅이지 실질적으로 당장 돈을 얼마나 벌어들일 것이냐는 투자자의 관점에서 현재로서는 그렇게 중요한 점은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런 뉴스를 보고 사실은 뭐 그냥 지나치면 너무 아쉽죠. 그래서 기존에 상장되어 있고 전자책 서비스를 하는 업체가 있을까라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 보니까 YES24라는 업체가 작년에 10월, 11월경에 전자책 구독 서비스를 오픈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회원수도 지금 현재 한 8만 명. 오호, 약간 같이 뉴스에 나면서 이름이 좀 이렇게 회자될 가능성이 있겠네, 근거가 되겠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YES24라는 회사가 사실은 자세히 예전에 보지 않았을 때도 좀 실적이 좋지 않았거든요. 항상 영업이익이 안 났어요. 적자. 근데 또 다시 살펴보니까 올해 상반기에 19년도 상반기에 흑자 전환을 해서 영업이익률이 2, 3%가 났더라고요. 오호라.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게 됐습니다. 인터넷 서점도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어요. 막 새로운 시장 진입자들도 많이 생겼었고, 우리가 이제 그 정가제, 도서 정가제가 시행되면서 사실은 이제는 더 이상 할인이나 이벤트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마진율이 좀 잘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지만 잠시 그러다가 다시금 막 뒷돈으로 막 이벤트하고 뭐 주고 하면서 마진율이 굉장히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인터넷 서점에 막 누가 그게 너무 핫한 시장이야 그러고 새로 들어오는 회사도 없을 뿐더러 그러면서 경쟁 강도가 점차 완화돼서 지금 있는 회사들끼리 이제 잘 먹고 잘 살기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경쟁이 심화되지 않고 지금 있는 업체들끼리 과점 형태로 형성이 된 거죠. 아, 굉장히 사업 기반이 조금 안정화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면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올해 상반기에 드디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리고 도서 정가제라고 하는 부분은 잠시 얘기 드리자면 신간과 구간을 막론하고 할인율은 10%, 적립금은 5%만 주는 거였죠. 이제 18개월이 지난 책에 대해서는 이제 정가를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는 거고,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본업에 있어서 경쟁 강도가 조금 완화가 되었고, 좀 고질적인 부분이 사실은 이제 이 다른 사업부에서 패션이나 또는 엔터, 티켓 발행, 이런 거 있었죠. 공연. 이런 쪽에 있어서도 문제가 좀 있었는데 최근에 IR한 소식을 들어보니까 적자 사업부에 대한 구조 조정도 진행할 예정이고, 더욱더 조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회사가 이렇게 그 구독 경제 서비스, 그러니까 전자책, 북클럽 서비스에 대해서 좀 나름 니즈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서 정가제가 맞부딪힌 한계를 이런 성장성 있는 아이템으로 극복하자. 그래서 자회사 중에 YNK 미디어라고 있거든요. 이런 회사를 통해서도 컨텐츠를 조금 더 새롭게 만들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YES24가 가끔 정치 테마주에 막 연결돼가지고 주가가 살짝 왔다 갔다 한 적이 있기는 한데, 이제는 본업에 있어서도 영업이익이 turnaround를 했고, 그리고 구독경제라는 새로운 아이템도 좋은 아이템도 얻었고, 그리고 리디북스라고 하는 비상장 업체의 상장 일정까지 있으니까 조금 이런 부분을 좀 이제는 좀 긍정적인 선순환을 일으키는 그런 회사로 좀 거듭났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뉴스와 관련돼서 이제 주식을 매매하실 때는 시장이 이런 뉴스만 보고 있는 건 아니어서 주가가 막 매일매일 1%씩 오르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떠한 특정 이벤트나 뉴스가 나올 때 갑자기 재료를 반영하고 또 조금 죽어 있다가 또 반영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내년에 상장 일정이 이제 구체화가 되게 되면 YES24가 같이 계속 거론되면서 시장에서는 또 뭐 애널리스트가 레포트를 또 내고 이런 형태로 이제 시장에서 회자가 될 수 있다라는 의견 참고로 드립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부자들은 사실은 이렇게 스타트업 회사들, 리디북스 같은 회사에 실질적으로 10이나 뭐 메자닌이나 여러 가지 형태로 사모펀드 형태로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도 구독경제나 공유경제 또는 새로운 스타트업 회사 중에서 좀 볼만한 회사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